안녕하세요. 물뿜는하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소방시설법 개정사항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화재예방법 주요 내용 개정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 화재예방법도 이번에 그 법규 관련된 시험에서 출제될 수 있으니까 꼭 같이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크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로 요약 정리했습니다. 한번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. 첫 번째는 소방안전관리자 겸직 금지 사항입니다. 어, 특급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는 다른 분야의 안전관리자와 겸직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위험물이나 전기안전관리자가 예전에는 이제 특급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로, 특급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로 겸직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이제 절대 불가능합니다. 그러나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는 가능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 출제될 수 있겠죠. 뭐 특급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는 다른 분야 안전관리자와 겸직할 수 있다. 겸직할 수 없어요. 이게 아마 출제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소방안전관리대상물 범위가 변경됐습니다. 그래서 특급과 이제 저희가 상급을 가져왔는데, 좀 특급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연면적 이십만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 제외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개정돼서 연면적 십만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 제외로 범위가 좀 더 확대됐습니다. 자, 일 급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고요. 이 급 같은 경우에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대상이 삭제됐습니다. 그럼 삭제된 게 어디로 갔을까요? 바로 상급으로 갔습니다. 그래서 상급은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대상이 추가됐고, 그 다음에 자탐 설치 대상은 이제 기존과 동일하죠. 그래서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범위가 변경됐는데 특급은 이십만에서 십만으로 범위가 변경됐고, 이 급 같은 경우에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대상이 삭제됐고, 상급 같은 경우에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대상이 추가됐다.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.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소방훈련 및 교육 실시 결과 제출 관련된 사항인데, 이전에는, 기존에는 일 년에 한 번 소방훈련 및 교육을 실시해서 그 결과를 보관만 하고 있으면 됐습니다. 그러나 이제 바뀌어서 특급만, 특급 일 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은 소방훈련 및 교육을 실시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실시 결과를 소방본부장과 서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. 그래서 해당되는 거는 특급 일 급만 해당됩니다. 그래서 특급 일 급은 소방훈련 및 교육을 실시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실시 결과를 소방본부장과 서장에게 제출해야 한다. 그래서 삼십 일 기억하시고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, 과태료 기준이 상향됐습니다. 기존에는 대부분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였는데 이제 상향돼서 삼백만 원 이하로 대부분 다 변경됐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이것도 이제 좀 중요한 사항인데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자격이 강화됐습니다. 그래서 뭐 소방기술사랑 관리사는 이제 뭐 경력에 상관없이 뭐 특급부터 다 할 수 있겠죠. 그러나 이제 소방설비기사, 산업기사, 소방공무원은 해당 경력이 있어야 하고요. 그래서 특급 일 급, 이 급 할 수 있고, 위험물 기능장과 위험물 산업기사, 기능사는 이 급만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유사자격증 있죠. 건축사, 뭐 산업안전기사, 전기기사 등 소방 관련 유사자격증이 있는데, 예전에는 이제 유사자격증도 해당 경력만 있으면 이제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될 수 있었는데, 이제 바뀌어서 유사자격증은 반드시 소방청장이 실시하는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합격을 해야지 반드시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자격이 강화됐다. 그래서 유사자격증은 무적, 유사자격증 소지자는 반드시 소방청장이 실시하는 시험에 합격해야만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될 수 있다. 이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다 기억하시고 다섯 가지 모두 시험에 출제될 수 있으니까 한번 다 관련된 사항 살펴보시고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